안녕하세요, 미미예요. 어제 빅토이 장난감 백화점에 다녀왔어요. 매장 뒤편에 주차장이 있고 1, 2층으로 되어 있는데요. 1층만 보아도 장난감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. 캐릭터별로 정리되어 있어서 보기에 참 편리했어요. 장난감이 많다 보니 잘 정리가 되어 있어도 잘 못 찾겠더라고요. 직원분과 사장님이 잘 안내해 주셨어요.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봐도 설레이더라고요. 1층에도 장난감이 많았는데 2층에도 이렇게 많은 장난감들이 잘 정리되어 있었어요. 크리스마스 선물 사러 빅토이 장난감 백화점에 다녀와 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